샘튜브. 패딩 입고 나갔는데 패딩 입고 나가가지고 그 파리 가서는 패딩 벗고 그 패딩 어떻게 할 건데? 패딩 어떻게 할 건데? 후리스 그거 어떻게 할 건데? 벌써부터 머리 아파. 아, 그리고 나 지금 그 뭐지? 여권 벌써 발행일자 그거 유통기한 지나가지고 나 그거 다시 여권도 다시 받으러 가야 되는데 벌써부터 머리 복잡해 죽겠구만. 하여튼 인싸 새끼들 어디 가 놀러 가고 싶은 건 진짜 이 코로나 시국에 어딜 놀러 간다고? 어? 아니 이 코로나 시국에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 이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정말 바람직하다. 이거 꼭 공유해서 의료진들에게 1,000원씩 기부해야지. <laughs> 맑고 푸른 제주도? 한적하고 고향. 아, 나 근데 진짜 해외는 별로 가보고 싶지 않아. 네. 아, 그거 어때, 그거 어때? 향수 뭐 쓰세요? 이거다, 이거다. 야, 나 앞으로 마음에 드는 이상형이 눈앞에 나타났다? 나 이렇게 물어봐. 혹시 향수 뭐 쓰세요? 진짜 죄송한데 향수 냄새가 너무 좋아서. <laughs> 아니지, 향수 냄새라고도 하면 안 돼. 아, 그 향이 너무 좋아서. 향이 너무 좋아서. 거기서 이제 안 쓰는데 라고 하면은 아, 그래요? 아, 어머 하면서 <laughs> 안 쓴다고 하면 이제 아, 그러면 이게 살냄새구나. <laughs> 아니면 섬유유연제 냄새인가? 하면서 아, 이제 그렇게 말을 붙이는 거지. 아, 처음 이렇게 여보세요. 이제 잘 거야? 라고 상대방이 물어보겠지? 나 이제 잘라고 피곤하다. <laughs> 아, 씨발. <laughs> 나 이제 잘라고. 안 졸려? 어. <laughs> 내일 뭐해? <laughs> 씨, 자괴감 존나 오네. 구체적인 있었던 일을 얘기할 것 같아요, 그냥.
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형아, 나 여기. 형아, 나 여기.
닥쳐.
형아, 나 여기.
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닥치라고. <laughs>
아이, 미친놈아!
미친
아이.
응애.
새끼다 저거.
응애. <laughs> 아, 나 아칼리, 나 이거 모르는데, 스킬?
고래씨랑 원정상이 하는 거 있어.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고레스님 팔로우 리액션인데 이게 원래 팔로우 리액션.
아, 원중상이 하는 거.
거야. 어.
아, 그게 원중상이 따라하는 거 그거?
아, 맨날 막 키스해도 될까요?
어.
이러고 있잖아.
아니 씨발 안 줄 거야. 내 거야.
나 내니 해야 돼. 안 줄 거야.
아!
아칼리 존나 싫어. 이걸 블라디를 안 한다고? 블라디 꿀잼인데?
살려줘.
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.
살려줘, 살려줘. 나 룬도 몰라, 룬 몰라. 어떡해.
블리츠를 까세요, 아줌마.
감전 들어, 감전 들어, 감전 들어, 감전 들어.
블리츠 안 켜져, 블리츠 안 켜져.
어서 들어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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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.
어, 망했어.
뭐야? 아이고.
아이고, rest in peace.
아, 모르겠다. 아칼린 진짜 모르겠어.
차라리.
배난다. 조심해라. 아! 차비님 방송 선물이요? 맞아, 나 방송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선물 받아가지고 이거 씨발 채팅을 쳐야 돼 말아야 돼 쳐야 돼 말아야 돼 쳐야 돼 말아야 돼 이러다가 참아야겠다 하고 안 했는데. 아직도 안 뒤졌냐? <laughs>
거친데 다정한 말? 그거 완전 츤데레.
응, 아니야. 후자가 좋다고? 하여튼 씹돼지 새끼. 어휴, 찐따련. <laughs> 이게 듣기 좋아? 난 이것도 싫을 것 같은데. 어제 술 마신 이유. 아니, 그니까 빼라고. 하루에 1시간밖에 운동 안 하는 새끼가. 그러놓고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? 몸이 기아 모드로 변경이 돼. 그래가지고 그 약간 배만 볼록 튀어나온 사람들 알지? 네가 딱 그 꼴이 된다고. 이 씹 돼지 새끼야. 팔다리는 그냥 막 개미 마냥 그냥 얇고 그런데 배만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그게 나야. 빠두 빠두 위두바. 내가 그렇지. 빠두 빠두 위두바.
무슨 사이예요? 혹은 합방해 주세요라고 말하는 잼민이. 야, 미안하다.
<laughs> 아니야, 내 방송이 생각보다 안 많아.
미안하다.
별로 없어.
아, 그래?
어.
아지야, 미안하다.
<laughs> 갈릭 빠따 포테이토, 옛날 통닭, 순살 치킨. 아, 개쩔지 않음? <clears throat> 어떤 포상이 듣고 싶은데? 말로 안 한다면 모른다니까. 전화 왔어요. 잠깐만요. 배달집인 듯. 야, 근데 그럼 이런 것도 되나?
가장 좋아하는 곳 스트리머 땡땡님 방 아니요. <laughs> 그러면은 나 자신 소환! <laughs> 그것도 되는 거야? <gasps> 야, 당연히 이거 아니냐? 선생님, 저 500억이 갖고 싶습니다! <laughs> 그러면 그게 다 구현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그리고 내가 상상하는 모든 걸 구현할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 B에서 B한 B, B한 그런 라노벨을 구현해봐! <laughs> 내 취향에 B 들어가고 B, B한 B, B 캐릭터가 B에서 B, B 되는 그런 에로망가! <laughs> 그런 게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러면서 팝콘이랑 아, 뭐지? 팝콘이랑 다 사놨대. 그냥 가서 앉으면 된대. 5분 남았대. 들어가자 하면서 이제 탁 손을 이렇게 싹 잡아주고 리드해주면서 손 먼저 잡아줘. 크! 다쿠? 아. <laughs> 안겨서 들어가야지. <laughs> 어메? <laughs> 방금 카메라 본 거 귀여워. 내가 잘 먹는 게 흐뭇해? <laughs> 뭐 그런 게 다 있어. 으, 씨발 오글거려. <laughs> 씨발 오글거려. 못하겠다. 오늘의 이벤트. 돈을 받은 만큼 열심히 대답하기 이벤트 끝났습니다. <laughs> 개새끼들아! 내 방송 보는 스트리머 개새끼들아! 빨리 나한테 물어보라고! 빨리 나한테 해도 되냐고 물어보라고! 아, 무릎 꺼져, 씨발! 이미 하기로 했잖아! 아, 라고 해도 되냐고 안 물어보라고. 이 씨발! 이 씨발!